할렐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이천이십일 년 성경 일독 통독하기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 읽기 삼백오십일 일째입니다. 와, 올 새해 들고 벌써 삼백오십일 일째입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인데요. 오늘 벌써 삼백오십일 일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이고요. 저희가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읽습니다. 우리가 흔히 잘 아는 정말 그 믿음의 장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선진들의 그 믿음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더욱 든든히 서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믿음이 본보기가 되어서 우리 자손들 대대로 그 믿음의 가문을 또 잘 이뤄갈 수 있기를 또 소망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그 자녀가 넷인데요. 막내 아들이 오늘 스무 살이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정말 또 더욱더 감사한 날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또 모여가지고 함께 축하하고 같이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그동안 잘 키워주신 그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요. 네, 대학교 삼 학년 이제 시험 한 과목만 남겨놓고 한 학기를 또 잘 마무리하는 것도 참 감사하고요. 큰형이랑 띠동갑인데 내일은 또 형 열두 살 많은 형이 또 생일이고 저희가 여러 가지로 참 감사한 십이월입니다. 예수님 생일 또 십이월에 함께 맞고 또 가족 중에 이렇게 생일들이 함께 어, 있는 것도 서로 축하하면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네, 저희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어, 읽기 전에 같이 기도드리고 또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저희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아버지 저희가 더욱더 또 배우고 또 확신한 일에 거하게 하시고 더욱더 믿음 위에 든든히 서서 저희들의 믿음의 본이 또 자녀들과 또 손주들 대대로 하나님 믿음의 아버지 그 선배로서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들의 그 삶의 모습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이 잘 전수되어 갈 수 있도록 저희 가운데 큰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또 지혜를 항상 공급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아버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온전히 살아계신 하나님 안에서 이 말씀 붙들고 든든히 믿음 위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읽는 가운데 하나님 이 말씀 통해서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 하실 말씀을 깊이 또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저희 영적으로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귀를 열고 또 눈을 크게 열고 마음의 문을 열어서 이 말씀을 잘 깨달아 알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또 저희들에게 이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여러 가지 형편과 또 건강 허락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리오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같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읽겠습니다. 믿음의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오 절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십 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십삼 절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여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십오 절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십칠 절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이십 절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이십오 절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삼십 절 죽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삼십오 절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사십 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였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히브리서 십, 어, 십일 장 믿음의 장 사십 절까지 읽었습니다. 정말 저희가 오늘 말씀 읽으면서 우리가 구약 그 창세기부터 읽어온 그들 믿음의 선배님들, 아브라함부터 정말 쭉 야곱 또 요셉 다 이렇게 모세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에게 준 그 노아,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또 사라, 예, 오늘 우리가 읽으면서 본 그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또 나중에 후손의, 후손들에게 우리도 정말 그렇게 어, 믿음의 선배님으로 기억될 수 있는 그런 어, 조상들이 되어야 되겠다는 그런 도전도 받고 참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가 히브리서가 십삼 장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십이 장, 십삼 장 이렇게 읽고요. 어, 히브리서를 토요일 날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야고보서 주일부터 읽, 주일에 야고보서 읽고, 야고보서가 오 장까지 있어요. 그래서 야고보서 또 주일에 읽고, 어, 또 계속 말씀을 저희가 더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매일매일 말씀 읽게 하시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마무리되어 가는데요. 오늘 삼백오십일 일째 맞아서 히브리서 십일 장을 읽으면서 계속 더욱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안에 올 한 해 코로나로 정말 어려운 그런 환경 상황 중에 지금 오미크론 또 변이 바이러스가 어, 그 Toronto에도 지금 그 바이러스 때문에 다시 그 반 half 어, lockdown을 해야 할 것 같다고 다음 주부터 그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로 또 다시 상황이 안 좋은데요. 어, 모두 계시는 곳에서 안전하시고 또 건강하게 잘 지내시다가 어, 또 매일매일 은혜 안에 올해 지내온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 새해도 또 그렇게 은혜 안에 맞을 수 있기를 어, 기도하면서 우리가 또 요한계시록 마지막 읽을 때까지 올 한 해 어, 말씀 읽는 것도 꾸준하게 읽으면서요. 우리 일독 또 계획한 것들을 함께 어, 잘 읽을 수 있는 그런 건강과 또 상황 되기를 기도합니다. 내일 저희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삼 장 읽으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믿음의 장 함께 십일 장 읽어서 감사합니다. 내일 그러면 토요일에 말씀 읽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와 샬롬.